생물들 엄청 죽어갑니다. 유엔에서 보고하기를 1년에 1%씩 생물이 죽어가는 것 같는데 이것이 많은 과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지구 역사상 가장 빨리 생물이 멸종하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바다 생물이 빨리 죽어가지고 2050년 되면 모든 바다 어족이 파멸될 거다. 이렇게 지금 보는 학자도 있습니다. 이게 나온 논문이 사이언스, 가장 권위 있는 과학 잡지입니다. 이게 학술 잡지. 이게 나온 논문인데 파멸된다 말은 90% 이상이 죽는다. 그 뜻입니다. 이 바다에 보십시오. 얼굴에 적조가 들면 그냥 이렇게 떼주면 합니다. 저렇게 떼주면. 계시록 8장 8절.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바다 3분의 1이 피가 되고 생명 가진 피조물의 3분의 1이 죽더라. 지금 오염물질을 많이 버려가지고 특히 이제 분해가 잘 안 되는 오염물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PCB인데 PCB가 변압기에 절연체로 들어가요. 그래서 옛날에는 기적의 물질이라고 그랬는데 분해가 잘 안 되고 보존이 잘 되니까. 근데 이게 어떻게 되나? 분해가 안 되니까 PCB를 버렸는데 변압기를 버렸는데 비가 오면 새 나와가지고 들어가겠죠. 그게 이제 호수에 들어갔는데 호수에 어디 갔나 이게 식물 플랑크톤이 0.025 ppm에 있던 게 먹이사슬 타고 돌고 돌아가지고 이 갈매기 아래는 124 ppm이 나왔더라. 몇만 배가 농축됐어. 몇만 배가. DDT 물에 0.000003 ppm 있던 게 먹이사슬 타고 올라가면서 독수리 몸에는 보니까 25 ppm 몇백만 배, 몇천만 배가 농축되었더라. 그래서 미국의 상징동물이 이 흰머리 수리입니다. 흰머리 수리. 흰머리 수리가 우리말로는 맞는데 왜 미국 사람들은 저거를 bald eagle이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대머리 수리라고 해요. 미국 이름만. 근데 이 사진 날 때마다 대머리가 아니던데요, 이게. 이게 거의 다 멸종될 뻔했어요, 이게. 멸종될 뻔했어요. 그러다 이거를 다 걷어가지고, 인공 번식 시켜가지고 그렇게 내보내가 살았는데, DDT 사용을 금지하고 나서야 살아났습니다, 이게. 이 사용. 지금 인도에서도 지금 독수리가 해마다 거의 절반씩 죽어나가고 있다 그러는데, 독수리가 죽으면서 이제 문제가 뭔가 하니까, 인도 사람들 소 안 먹지요. 소 죽으면 이제 버리는데 이게 독수리가 뜯어먹지를 못하니까 그냥 남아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가 먹나? 야생 개가 먹고 표범이 먹고, 이래가 지금 짐승들이 막 그냥 막 돌아다녀. 짐승들이. 분해가 안 돼가지고. 또 어떤 부족들은 사람을 시체를 그냥 노천에 내놓습니다. 산에다. 그럼 그 독수리를 뜯어먹어야 되는데 독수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큰 문제가 벌어지고, 인도도 그 농약을 금지하지 않으면 독수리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PCB나 DDT라는 게 이제 먹이사슬로 돌아다녀가지고 지구의 모든 생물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생물들이. 이런 것 중에 많은 것들이 환경 호르몬으로 불리는데, 환경 호르몬. 그래서 남자들 정자수를 조사를 해보니까 지난 50년 동안에 거의 절반으로 줄어들었더라. 절반으로. 지금에서 또 더 절반이 줄어들면 이제는 애기 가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일본에도 조사를 해보니까 젊은 남자수록 더 적더라 이렇게 하고, <laughs> 유럽에 조사해보니까 뭐 산업화가 많이 된 나라일수록 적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환경 호르몬이라는 게 자식을 생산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또 기형도 만들어내, 기형을. 그 미네소타 중학생들이 개구리를 잡았더만은 개구리를 잡은 개구리 절반이 이런 기형이 되어 나왔어요. 그 선생님이 놀라가 사진 찍어가지고 연방정부 보고했습니다. 이렇게 개구리 기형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정부에 조사해보고 대답해 주기를, 조사해보니까 놀랄 거 없더라. 다른 주에서도 다 그렇게 잡히더라. 지금 앞으로 멸종 위기를 맞은 동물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특히 이제 곤충들이 많이 죽어나가는데, 특히 날벌레들, 곤충이 날벌레들이. 그 독일에 조사를 해보니까 지난 27년 동안에 날벌레가 75% 다 없어졌더라. 그리고 한여름에는 뭐 80% 이상 없어졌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날벌레 없어졌다니까 막 파리 모기 없어지니까 참 좋겠지요. 거기에 따라 지금 꿀벌이 없어져가지고, 꿀벌이 지금 엄청 빨리 사라지는데, 꿀벌이 사라지면 인류가 생존할 수 있을까요? 생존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분은 손 들어보세요. 이게 아인슈타인 닮은 학생이 많네요. 아인슈타인이 그렇습니다. 꿀벌이 사라지면 인간은 4년밖에 못 살아남는다. 근데 아인슈타인이 천재 맞습니다. 보면 4년 계산 우리는 할 줄 모르는데. <laughs> 근데 영국에 조사해보니까 2년 동안에 꿀벌이 35% 사라졌다 그러고, 저 말 듣고 미국에 조사해보니까 미국에서도 42% 사라졌다 그러고. 그래서 미국은 농지가 우리보다도 100배 이상 큽니다. 한 농부 가지고 있는 돈이. 우리는 손으로 수정하면 되지만 손으로 수정할 수가 없어요. 너무 커서. 그래서 꿀벌을 뉴질랜드나 캐나다나 호주나 이런 데 수입해가지고 농작물 개화 시기에 따라서 꿀벌통을 들고 다니면서 농사 짓습니다. 그래서 영국 학자가 계산해 보니까 영국에 꿀벌이 사라지면 영국은 망한다. 이렇게 봅니다. <laughs> 식량 생산이 안 돼가지고. 근데 꿀벌이 왜 죽겠어요? 죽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많이 죽는 이유가.
농약 때문에, 농약. 특히 농약 중에서도 보면 여기에 네오니코티노이드라고 했는데, 아니 니코틴이라는 말 들어갔죠. 담배 피우면 나오는 니코틴하고 비슷한 성분 가진 농약이 꿀벌을 많이 죽인다 그래서 이런 농약을 이제 못 쓰도록 이렇게 캠페인 벌이고 있습니다. 그 산에 성목하고 할 때 저 꿀벌 안 물리려고 하면 담배 잔뜩 피우고 가면 되겠네요. 물 오염 때문에 1년에 500만, 23만 명이 병이 들고 500만 명 이상이 죽는다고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계시록 8장 10절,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물이 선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공기오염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700만 명 이상이 죽는데 그 중에 60% 이상은 미세먼지 때문에 죽는다. 이래 이야기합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지금은 런던 옛날에 죽었지만 지금도 보면 런던 저 스모그가 저렇게 깁니다. 아직도. 지금 제일 미세먼지 많은 나라는 인도로 지금 올라갔습니다. 중국에서 인도로 바뀌어갔습니다. 어른만 죽는 것이 아니고 5세 미만 어린이가 죽는 가장 큰 이유도 지금 미세먼지를 꼽습니다. 미세먼지. 여기 실내오염 있지요. 실내오염도 거의 다 미세먼지입니다. 제일 어린이 많이 죽는 게. 그리고 기후변화. 1950년대 이래로 기후재난이 10배 이상 늘었고 피해액은 20배 이상 늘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기후변화는 없다 그래 놨더만 하나님이 성이 나가지고 미국에다 이걸 막 보냅니다. 홍수. 바다 배가 육지가 다 올라왔습니다. 겨울에 혹한, 겨울에 홍수. 이게 왜 겨울에 왜 저 물이 있나니까 바닷물이 지금 넘쳐와가지고 <laughs> 안 오고 있는 겁니다. 토네이도, 미국 토네이도 무섭습니다, 여러분. 집이 그냥 떠올라갑니다, 그냥. 이런 것이 올해도 막 그냥 엄청 많이 났죠, 토네이도. 산불. 산불 요 근래 그냥 해마다 나는데 얼마나 산불 심한가 하니까 내가 카나다 갔더만 카나다 하늘이 완전히 <laughs> 연기로 깔렸어요, 연기로. 해가 안 보였습니다. 일본 너것도 잘한 거 없다. 너것도 물 먹어라. 홍수가 나가지고 집 떠내려가는 거, 집 떠내려가는 거. 이게 해일이 아니고 강물이 넘쳐가지고 이렇게. 태풍. 엄청나죠? 지금 하루에 100mm 비가 오면 100년에 한 번 한 홍수라 그러는데 지금 이거는 지역적으로는 해마다 계속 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리고 일본에 지난 여름에 온 비가 하루에 500mm가 내려, 하루에 500mm. 중국에는 하루에 1000mm가 내렸습니다. 1년 내릴 비가 하루에 다 내려버렸어요. 이거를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근데 기후가 변하면서 동아시아 지금 비가 많이 올 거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10 내지 20% 늘 거라 보고, 미국, 유럽, 아프리카는 비가 적게 올 거로 봅니다. 적게 올 거로. 소련은, 러시아에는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서 미국, 남미, 아프리카, 유럽이 사막이 많이 더 진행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그러되면 식량 문제도 아마 크게 뜨고 그럽니다. 대한민국 너희도 못됐다. 너희는 4만 3이 먹어라. 4만 3이. 미자가 무슨 미자가? 미세먼지 미자. 근데 여러분 태풍이나 토네이도는 한번 와가지고 몇십 명 죽으면 막 큰 뉴스가 되죠. 몇십 명 죽으면. 근데 미세먼지는 몇만 명이 죽습니다. <laughs> 조용하게 와가지고. 이게 재난이 더 큽니다. 미세먼지가. 내가 얼마 전에 비행기에 미세먼지 있던 날 비행기에 타고 서울 내리는데 딱 해 뜨기 전에 이게 무슨 선인가 아니고 이게 수평선도 아니고 지평선도 아니고 미세먼지 선. 요 안에 자세히 보면 여기 건물도 보면 밑에 이 서울입니다. 언제 저런 미세먼지가 많이 생기나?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 바람 한 점 없는 날. 그때 왜 여기에 딱 선이 생기나니까 저 위에는 이게 고기압이 있을 때인데, 고기압이 있을 때 저 위에는 이거보다 더 뜨거운 공기가 여기 깔려 있어요. 더운 공기가. 더운 공기가 있으니까 이 무거운 공기가 올라오지를 못해요. 딱 눌려 있습니다. 바람도 안 부는데 저기에 중국에서 올 수가 있나요? 바람 안 부는 날에. 저거는 우리나라 겁니다. 우리나라 거. 이런 게 이제 작년 여름에 폭염이 왔죠. 폭염이 일주일 계속됐죠. 미세먼지 일주일 계속됐죠. 이게 안 거치면 그러잖아요. 안 거치면. 폭염 일주일 왔죠. 폭염도 이런 게 딱 위에 덮여가지고 이제 안 빠지니까 그런 거예요. 폭염이 일주일 계속되는 거예요. 작년 여름. 이런 일이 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가 오면서. 폭염 온 거. 폭염 온 건 어떻게 되나 하니까 여기에 미세먼지 층을 보면 뭐 그 높이가 아주 얕아요. 낮아가지고 뭐 몇백 메다, 안 그러면 100m다, 몇십 메다 그 정도밖에 안 쌓입니다. 우리 고층 건물 넘지도 못할 때가 많아요. 층이. 근데 폭염이 올 때, 여름에 폭염이 올 때는 그 고기압이긴 하지만 아주 1km, 2km, 몇 킬로 이 상공이 딱 생깁니다. 그러면서 공이 빠져나가지 못해가지고 이제 폭염이 생기는데, 이 폭염이 앞으로 2100년 되면 지금처럼 가면 아마 서너 달 계속될 거다 이렇게 봅니다. 이 폭염이. 작년 여름에 더울 때 막 30도 내려가니까 너무 기분 좋지요. 시원하고. <laughs> 앞으로는 40도 내려가면 너무 좋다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폭염이 올 때 대구가 우리가 가장 뜨거운 도시로 알려져 있는데 폭염이 오면 사망률이 15% 올라갑니다. 15% 정도. 그래서 폭염이 조용하게 오지만은 태풍이나 한파보다는 더 사망이 더 많습니다. 폭염이 올 때. 폭염이 올 때 사망자가 훨씬 더 많아요. 우리나라도 지난 여름에 사망자가 7,000명 정도 늘었는데 그게 바로 15% 올라간 겁니다. 15% 올라갔어요. 사망률이. 폭염이 오면 어떻게 되는가 하니까 심장박동이 늦어져요. 그러면 혈압이 떨어져요. 그러면서 이제 어지럽고 잠 안 오고 머리 아프고 그리고 이제 토합니다. 그럼 이제 더 심하면 실신하는데 실신해가 못 일어나면 죽는 겁니다. 그리고 작년에 폭염 맞을 때 저기 경동교회 담임 목사님 최수일 목사님 한신대 총장하시던 분, 그분이 주일 예배 설교 나왔다가 설교 못하고 쓰러졌어요. <laughs> 토하고. 그 경동교회에서 목사님 사퇴 갔다가 아파트 제일 꼭대기층을 줘가지고 <laughs> 꼭대기층이 더워가 그렇게 그런 일이 벌어졌답니다. 또 한파가 오지요. 폭염 한파는 또 왜 오나? 여러분 지구상에서 가장 추운 것이 북극 꼭대기나 남극 꼭대기가 아닙니다. 그 주위가 제일 추워요. 북극, 요건 남극 사진, 요건 남극 사진인데 제일 꼭대기는 따뜻하고 여기가 제일 추워가지고 어떻게 되는가, 요거 고기압이 안에 여기 남극에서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오리 바람이 치고 북극에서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오리 바람이 쳐요. 그래서 북극이 제일 추운 데는 시베리아입니다. 북극 꼭대기가 아니고. 근데 이게 왜 그렇게 한파가 내려와나 하니까 이 북극 꼭대기가 온도가 올라가가지고 지난 겨울에는 이게 영상으로 올라갔어요. 영상으로. 근데 공기가 이게 올라가면 팽창하겠죠. 팽창하니까 이 밑에까지 내려온 겁니다. 추운 공기가. 그래서 또 혹한도 옵니다. 혹한까지. 그 기후변화 오면서 우리 기후변화라는 게 뭐 지난 130년 동안에 0.85도 올랐는데 지구 평균이 우리 한반도는 1.7도 오르고요. 서울은 2.7도 올랐습니다. 그거 올랐더만은 어떻게 되나? 제주도가 지금 감귤 농장을 다 없애고 있습니다. 전라도로 올라와 버려가지고. 모든 식생이 다 북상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대로 가면 앞으로 2100년 되면 기온이 뭐 이게 더 옛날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올라갈 것 같다 이래 보고 있는데, 이렇게 기온이 올라가면 시베리아에는 많은 양의 메탄가스가 동토에 얼어가 있는데 그것이 한번 녹아서 분출되어 나오면 지구 기온은 다시는 우리가 걷잡을 수 없다 이래 봅니다. 그때는 지구 생물에 이게 왜 또 안 움직여?
지구 생물의 95%가 멸종할지 모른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거 또 안 움직이네. 계시록 16장 8절. 넷째 천사가 대접을 쏘더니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많은 사람들이 태워졌다. 그래서 이거를 막으려 그러면 앞으로 지구 기온은 산업화 이전보다도 2도 이상 올라가서는 안 된다. 2도 이상. 근데 2도는 좀 위험하기 때문에 1.5도를 목표로 잡자는 게 그게 파리 기후협정 내용입니다. 근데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그 기후변화 회의가 열리면서 2도는 안 된다. 1.5도에 맞춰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1.5도 특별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왜 1.5도 특별 보고서가 나왔나 하니까 2도하고 1.5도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보면 뭔가 2도 올라가면 산호가 전체 다 소멸될 걸로 봅니다. 산호초가. 그리고 해수면이 올라가가지고 많은 도시가 잠기기 때문에 또 기후 난민이 수억 명이 생겨나고, 기후 난민이. 요새도 뭐 난민 뭐 몇만 명만 나와도 지금 <laughs> 나라마다 지금 난리죠. 난 못 받겠다. 수억 명이 생겨요. 수억 명이. 그리고 북극의 얼음이 녹아버리는데 아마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1.5도 맞춰야 된다. 이게 작년에 보고서의 내용입니다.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앞으로 2050년이나 그 이후 가면 온실가스는 하나도 내보내서는 안 된다. 온실가스는. 탄소 없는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이게 이제 기후변화 협약의 내용입니다. 지금. 기후변화를 일으키는 중요한 물질이 뭐가 있는가 하니까 6가지를 지금 유엔에 지정했는데, 첫째는 CO2. 이거는 에너지에서 나오고 나무 벌목에서 나오고, 메탄가스 축산에서 많이 나오고, 축산에서. 아산화질소 화학비료에서 나오고 에너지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CFC, HFC. CFC는 빨간 글을 안 써놓은 게 이거는 온실가스에는 빠졌는데 그거는 오존층 보호협약에서 다룹니다. 오존을 파괴한다 그래서. 근데 CFC 대체 물질이 HFC인데 이거는 온실가스입니다. 온실가스. 에어컨이나 냉장고에 들어가는 거, 냉매, 그 이야기입니다. 이거 둘 다 했던 온실가스, 이것도 온실가스 맞습니다. 이것도. 근데 요거를 이제 칩니다. 그 다음 PFC는 뭔가 하니까 이거는 이제 주로 반도체 공장에서 많이 나오는데, 우리 저기 등산복 같은 거 보면 물 안 빼이도록 뭐 특수 처리했죠. 그게 PFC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후라이팬에 안 눌어붙도록만 붙이는 거, 그게 PFC예요. 그런 거죠. 요거는 SF6는 뭐 기업 공장에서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요 6가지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요 6가지를. 그리고 지금 모든 인류가 지금 경제 성장에 지금 몰두하느라고 얼마나 경제 성장을 많이 시켜놨는지, 지난 100년 동안에 지구 경제가 50배 이상 컸습니다. 50배 이상. 특히 2차 대전 이후에 엄청 빨리 자랐습니다. 이렇게 빨리 자라는 경제 성장을 지구가 감당할 수 있는가? 한마디로 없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뭐 어쩌면 이게 진짜 안 돼, 그래. 지금 가지고 있는 자원으로는 석유는 2050년대 고갈될 거로 봐요. 석유는. 석탄은 2100년대 고갈될 거로 보고. 다른 자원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은이 얼마나 많았는가 하면 아르헨티나라는 나라가 은이라는 나라라는 뜻 아닌가요? 은의 나라 아르헨티나. 은이 얼마나 많은가 하면 아르헨티나에서 영국까지 스페인까지 은으로 다리를 만들어도 만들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 지금 은 다 사라지고 없습니다. 지금. 금도 지금 계산해 보니까 지금 금광에 있는 금을 캐면 그거는 20년밖에 갈 게 없다 이래 봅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는 금 아주 조금 들어있는 금광을 캐야 되니까 금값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들 금을 좀 사놔야 되겠네요. 지금은 금광에서 금 캐는 것보다도 여러분 핸드폰에서 금 캐는 게 더 쉽습니다. 더 많이 들어갔어요, 핸드폰에. 다른 자원도 마찬가지. 다른 자원이 다 없습니다, 여러분. 석유는 이미 피크가 지났고요. 앞으로 2050년 되면 고갈된다는데 저 석유를 다 써서는 안 된다. 3분의 2는 기후변화 막으려면 3분의 2는 남겨둬야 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데 저거를 인류가 과연 남겨둘까? 지금 의문스럽습니다. 옛날에 석유를 지구상에서 가장 많이 생산한 나라 미국. 전 세계 석유의 60% 이상을 생산해. 60%. 그럼 지금 미국에 석유가 있나? 미국이 석유 수입 1위입니다. 세계 1위. 80년대 세계 제일 잘 사는 나라 중에 하나 나우루. 새가 똥을 엄청 싸가지고 그 똥이 굳어가지고 그 구아노라 그래가지고 좋은 비료가 돼가 그 팔아가 부자가 됐는데, 그래서 뭐 걸어 다닐 만한 섬에다가 그냥 요트장 짓고 골프장 짓고 뭐 비행기 타고 다니고 자동차 타고 다니고 난리 쳤습니다. 지금 어떻게 됐나? 구아노 끝났습니다. 구아노가 이제 비행기가 갈 일이 있습니까? 배가 갈 일이 있습니까? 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언젠가는 이렇게 되는 게 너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써나가면 언젠가는. 지금 인류가 얼마나 많이 쓰는가 하니까 지구상에서 가장 큰 동물이 향유고래인데 향유고래 몸무게가 50톤 이상 나가요. 50톤 이상.
미국 사람 몸무게 뭐 그 1000분의 1밖에 안 돼요. 근데 향유고래만큼 뭐를 많이 먹는 동물이 있는데 그게 바로 미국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 우리 다 미국 사람처럼 살기 원하지요. 향유고래가 지금 바다에 20만 마리가 있는데 인류가 지금 76억 명. 바다에 향유고래가 76억 마리가 울거린다 그래 보세요. 바다 견뎌내겠습니까 지금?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미국 사람 같이는 절대 살 수가 없어요. 이 땅에서. 얼마나 지금 쓰레기를 이렇게 많이 버립니까? 미국처럼 안 살아도 지금 우리 사는 것만 하더라도 우리 쓰는 자원이나 에너지는 지구가 1.5배가 있어야 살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봅니다. 그러니까 지구 망가지는 게 너무 당연한 겁니다. 이렇게 많이 쓰레기.